이천십육 년 화재감식평가기사 화재조사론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재 인명피해 조사에 대한 사상자 분류 기준으로 옳은 것을 찾아라 라고 하는 건데요. 자, 화재로 인해 오 일 이내에 사망자를 당해 사망자로 포함한다. 요거는 잘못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화재로, 화재가 발생했을 때 발생 시점으로부터 칠십이 시간 이내에 사망한 사람을 사망자로 우리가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자, 이 번 중상자는 전치 십 주 이상의 입원 치료를 필요로 하는 자. 어, 우리가 그 중상자라고 하는 것은 삼 주 이상의 입원 치료를 요하는 그 경우를 우리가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이것도 잘못되어 있고요. 경상자는 전치 십 주 이하의 입원 치료를 필요로 하는 부상자. 자, 전치 삼 주 이하의 입원 치료를 요하는 경우고요. 어, 통원 치료의 경우에도 여기에 해당할 수가 있겠죠. 자, 경상자는 입원 치료를 하지 않는 부상자를 포함한다. 요, 요것이 이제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사 번이 정답인데 중상자는 전치 삼 주 이상의 입원 치료를 필요로 하고요. 어, 화재 현장에서 부상을 당한 후 칠십이 시간 이내에 사망한 사람을 우리가 화재로 인한 사망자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삼 주 이하를 경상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화재 조사 시의 발화 지점의 가설에 대해 사고 실험을 통해 분석적으로 검증하는 방법을 무엇이라고 하느냐. 자, 그 실험을 통해서 분석적으로 우리가 해결해 나가는 그러한 방법이기 때문에 뭐 가설을 세운 부분에 대해서 이러한 경우를 우리가 연역적인 추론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 번에서는 일 번이 이제 답이 되겠습니다. 삼 번 조사 계획 수립 내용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어떤 것이냐라고 하는 건데요. 자, 일 번 화재 현장의 상황 및 특성에 적합한 조사 과정의 수립 및 유의사항 해당하고요. 조사 방법, 책임자의 선정 및 임무 분담도 포함이 되고, 한번 증거물을 수집할 담당자의 지정 및 이송 과정의 결정은 조사 계획에는 들어가진 않죠. 자, 사 번 조사 범위의 판정 및 조사에 필요한 협조사항 조치는 포함이 되어집니다. 사 번 연소현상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자, 연소라고 하는 것은 빛과 열을 수반하는 급격한 산화 반응이라고 우리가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일 번 철이 녹쓰는 것은 연소 반응의 일종이 아니라 산화죠. 연소는 빛과 열을 수반한 급격한 산화 반응이다. 이것이 적합한 표현이 되겠고요. 종이가 누렇게 변색되는 것은 산화 현상입니다. 니크롬선을 사용한 전열기에 전기가 인가되었을 때 니크롬선이 빛과 열을 내는 거 연소 반응이 아니라 이건 뭐 전기적인 작용을 얘기를 하는 거죠. 따라서 사 번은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오 번 자연발화의 위험성이 가장 낮은 것은, 자, 자연발화의 위험성이 존재하는 것은 뭐 셀룰로이드라든가 황린 이런 물질들이 대표적이고요. 나트륨도 자연발화의 위험성이 존재할 수가 있는 반면 가솔린은 우리가 뭐 그 대기 중에 놔뒀다라고 했을 때 곧바로 자연발화가 일어나기는 어렵습니다. 이 중에서는 가솔린이 자연발화성이 가장 낮은 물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당량비가 이인 급기 부족 화재에서 연소된 연료의 질량이 이십 그램이고 연소로 인해 생성된 일산화탄소의 질량이 십 그램일 때 일산화탄소의 수율은 어떻게 되어지느냐. 수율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만들어질 수 있는 어떤 그 공급되어지는 그런 원료에 대해서 얼마만큼 만들어졌느냐라고 하는 것을 이제 이야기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당량비가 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공기의 부족이라고 하는 그런 상황으로 이제 설명될 수 있는 내용이 되겠고요. 연소된 연료의 질량이 이십 그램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십 그램이 다 연소를 하게 되면 일산화탄소가 그대로 이십 그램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에서는 십 그램이 나왔습니다. 따라서 이십에 대해서 십 그램이 나왔기 때문에 이십분의 십이라고 하는 그런 형태가 돼서 영 점 오라고 하는 사 번이 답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연료 이십 그램이 십 그램이 일산화탄소로 생성이 되어졌기 때문에 영 점 오라고 하는 수율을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칠 번 구획된 건축물 내 화재 발생 시 나타나는 화재 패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어떤 것이냐. 자, 금속재의 만곡부는 지상을 향해 휘거나 뒤틀리는 형태를 나타낸다. 자, 열을 받게 되면 그 만곡이라고 하는 것은 휘거나 뒤틀리는 그런 모습을 나타냅니다. 따라서 금속재의 만곡부는 뒤틀리거나 휘는 그런 모습을, 또 중력에 의해서 지상을 향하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되죠. 이 번 열을 많이 받은 부분일수록 박리현상이 발생할 가능성은 높습니다. 삼 번 벽지에 나타나는 연소 형태를 통해 화염의 이동 경로를 추정하는 것은 불가능한 것이 아니라 대부분 이런 방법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사 번 천장 내부에 착화된 경우에는 화염의 발견이 늦기 때문에 천장 아래쪽보다는 위쪽의 소실 정도가 약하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위쪽 부분으로 대부분 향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강하게 나타나게 되죠. 따라서 칠 번은 일 번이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팔 번 가연물의 연소 형태 중 분해 연소인 것은, 자, 숯과 코크스 같은 경우에는 어, 표면 연소를 하는 대표적인 물질입니다. 아, 따라서 목재냐 파라핀이냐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아, 목재는 대표적으로 열분해를 통해서 연소가 진행되어집니다. 아, 따라서 어, 목재가 이제 분해 연소에 해당할 수가 있는 반면 파라핀도 얼핏 생각하면 분해 연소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자, 파라핀은 일단은 용융이 되어져서 그것이 그 증발되어지면서 대기 중으로 확산되어지는 그런 연소이기 때문에 확산연소 또는 증발연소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따라서 팔 번에 있어서 분해 연소에 해당하는 것은 이 번 목재가 되겠습니다. 구 번 메탄가스가 밀폐 공간의 완전 연소 조건에서 폭발할 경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그 반응물과 생성물의 몰수가 같다라고 하는 거 맞는 이야기고요. 자, 충격파가 초음속인 경우가 폭연이다. 자, 충격파가 초음속인 경우는 폭경에 해당을 하죠. 자, 이 번이 잘못되어 있는 설명으로 되어 있고요. 자, 에너지가 생성되어지고요. 압력이 증가를 하게 됩니다. 따라서 구 번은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십 번 화재조사 및 보고 규정상 소방활동구역의 설정 및 현장 보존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거. 일 번 소방활동구역의 관리는 수사기관과 상호 협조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맞는 이야기가 되겠고요. 이 번 로프 등으로 범위를 한정하고 경고판을 부착하며 소방기본법 시행령 제팔 조에 따라 출입을 통제하는 등 현장 보존에 최대한 노력해야 된다. 이것도 맞는 설명입니다. 삼 번 소방활동구역의 설정은 현장 안전 등을 고려하여 최대한으로, 최대한의 범위로 해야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아, 소화, 소방활동구역의 설정이라고 하는 건 최대한 하면 좋겠지만 여러 가지 사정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한 최소 범위로 해놓는 것이 좀 필요할 부분입니다. 그래서 법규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최대한이 아니라 최소한의 범위로 해야 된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죠. 삼 번이 좀 틀린 내용이고요. 소방서장 등 소화활동 시 현장 물건 등의 이동 또는 파괴를 최소화하고 원활한 화재조사 활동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현장 보존에 노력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맞는 설명입니다. 따라서 십 번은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십일 번 소방기관의 화재조사를 수행하는 근본적인 목적으로 옳은 것은, 자, 소방기관이 화재 조사를 하는 이유는 근본적인 목적은 유사화재의 재발 방지 및 피해 경감을 위한 자료 활용이 근본적인 목적입니다. 따라서 일 번이 맞는 답이 되겠고요. 뭐 물론 출화 원인 규명의 사법처리 근거 자료 활용이라고 하는 건 주로 이제 수사기관들에서 우리가 하는 목적이 되겠고, 인적 물적 피해 상황 조사를 통한 통계자료 활용의 목적도 있지만 이게 근본적인 목적은 아니고요. 법률관계에 수반된 증거보존 자료로 활용하는 경우도 있을 수는 있지만 근본적인 그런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십일 번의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십이 번 소방법상 소방본부에서 갖춰야 할 화재조사 장비 및 시설 중 감식 감정용 기기가 아닌 거. 아, 뭐, 다 대부분 맞는 감정 감식용 그런 기기처럼 보이는데요. 일 번에 약간의 함정이 있죠. 그래서 접지저항계는 해당하는 그러한 기기인데 문제에선 접점저항계라고 하는 그런 단어를 쓰고 있기 때문에 십이 번에서는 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각 구성 성분의 폭발 한계를 알면 혼합가스의 폭발 한계를 구할 수 있는 법칙은 르 샤틀리의 법칙이 답이 되죠. 자, 뭐 식으로 나타내면 L이라고 하는 하한계 값은 백 나누기 각각의 성분들의 체적과 하한계 값을 합으로 이제 계산되어지는 그런 법칙입니다. 십사 번 화재 조사의 종류 중 화재 피해 조사에 해당하는 조사의 범위는 어떤 것이냐라고 하는 건데요. 자, 그 첫 번째 화재가 발생한 과정, 화재가 발생한 지점이 불이 붙기 시작한 물질, 요거는 원인 조사에 해당하는 내용이죠. 화재 발견, 통보, 초기 소화활동의 일련 과정도 마찬가지로 원인 조사가 되겠고요. 피난 경로, 피난상의 장애 요인 등의 상황도 원인 조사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열에 의한 탄화, 용융, 파손에 의한 피해가 피해 조사에 해당하는 사항이기 때문에 십사 번의 답은 사 번입니다. 십오 번 화재 현장 조사 시 화재 효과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거. 자, 일 번 화재 이후의 산화 정도는 주변의 습도, 노출 시간의 좌우가 되어집니다. 목재의 균열은의 반짝거림은 액체 촉진제가 있었음을 의미한다. 예, 균열은이 반짝거린다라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액체 촉진제가 사용됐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이 내용이 잘못된 내용이고요. 삼 번 구리전선은 열에 노출되면 어두운 적색이나 흑색 산화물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녹는 점이 높은 금속은 낮은 금속과의 합금을 이루면 융점이 낮아지죠. 자, 따라서 십오 번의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열 에너지가 전자기파의 형태로 이동하는 열전달 현상은 어떤 것이냐. 자, 열 전달 현상은 이제 전도, 대류, 복사라고 하는 네 가지의 그런 메커니즘에 의해서 설명이 되어집니다. 그 중에서 전자기파라고 하는 그 형태로 설명되어지는 것은 이제 복사라고 하는 현상이죠. 따라서 십육 번은 사 번입니다. 십칠 번 각종 재료별 화재 이후에 나타나는 흔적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어떤 것이냐. 자, 일 번 어, 콘크리트 모르타르 재료는 열을 받아도 흔적이 남지 않는다. 자, 콘크리트든 몰타르든 열을 오랫동안 받게 되면 어, 백화가 되어진다든지 이런 현상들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흔적이 남게 되죠. 그래서 일 번이 좀 잘못되어 있는 설명이 되겠고요. 금속류는 여-, 화재로 열을 받으면 변색, 용융 등의 흔적이 남죠. 합성수지, 플라스틱류들은 열을 받으면 변색이 되거나 변형이 되거나, 어, 녹습니다. 그래서 흔적이 남고요. 재료 표면에 도포된 도료는 변색이 되거나 발포, 어, 이렇게 부글부글 해서 거품이 생기는 그런 경우 또는 회화, 재, 재로 바뀌는 그런 흔적들이 남기 때문에, 어, 십칠 번에서는 일 번이 잘못되어져 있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십팔 번 화재 패턴 중에 고스트 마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어떤 거냐. 고스트 마크라고 하는 것은, 어, 플라스틱 타일과 같은 바닥재가 깔려져 있는 공간에 유류가 사용되어지게 되면 바닥재를 접착시킬 때 사용한 접착제가 그 유류에 의해서 녹으면서, 어, 화재로 연소하기 때문에 화재 이후에 그 바닥재의 형상이 그대로 각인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고스트 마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 광범위하게 연소하며 연소 부위와 미연소 부위의 경계가 뚜렷하다. 이거는 뭐 고스트 마크의 어떤 설명은 좀 아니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장판이나 마룻바닥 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것은 아닙니다. 콘크리트나 시멘트 바닥의 박리나 변색의 형태로 바닥재의 틈새 모양이 나타나는 것이 고스트 마크죠. 자, 목재 마루가 깔린 곳에서만 볼 수 있는 화재 패턴은 아닙니다. 따라서 십팔 번은 삼 번이 고스트 마크에 가장 가까운 설명이죠. 자, 연소 범위가 이 점 오에서 팔십일 퍼센트인 아세틸렌의 위험도를 구해라 라고 하는 건데요. 위험도를 구하는 방법은 그 연소 범위의 하한계분의 상한계에서 하한계를 빼준 값으로 우리가 구할 수가 있죠. 따라서 이 점 오분의 팔십일 마이너스 이 점 오라고 하는 수식으로 계산이 되기 때문에 계산을 해보면 약 삼십일 점 사라고 하는 값이 나오기 때문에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십 번 환기지병 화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대부분 화재 초기에 발생하는 것은 아니죠. 거의 화재 후반부에 발생을 하고요. 연료 공급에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공급되어지는 공기에 의해서 좌우가 되어집니다. 자, 환기량이 크다라고 하는 것은 아니고요. 불완전 연소에 가까운 형태가 이 환기지병 화재의 모습이죠. 따라서 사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특히 환기지병 화재는 환기량이 적고 다량의 가연성 가스가 이제 존재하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불완전 연소라고 보고요. 대부분 화재 후반에 발생을 하고 산소 공급에 의해서 좌우가 되는 특징을 갖습니다.